네, 매각 이슈가 부각되는 아시아나항공을 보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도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뭐 이 채널을 통해서도 많이 다뤄드렸듯이 매각이 추진이 되고 있어요. 근데 현재까지의 상황을 보면은 이제 애경그룹 말고는 뚜렷한 인수 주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에 이제 그 일본 노선이 크게 좀 축소가 되면서 항공업체의 분위기가 휴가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좋지 않았어요. 환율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부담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약했었는데 오늘 이제 주가를 자극할 만한 이슈가 나왔죠. 그래서 KCGI가 좀 인수전에 뛰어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인수를 노리는 업체가 한 개인 것과 한 개가 더 추가돼서 두 개가 되는 것은 정말 엄청난 차이입니다. 보통 이제 이 인수나 매각이라는 것이 경쟁 원칙을 기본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매수 주체가 두 군데가 있어야지 매각이 성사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KCGI가 이번에 인수전에 뛰어든다 라는 그 소식은 현재 시점에서는 아시아나항공과 관련주의 주가를 흥분시키기에는 충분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관련되는 내용들을 한번 예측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관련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에는 아시는 바대로 아시아나항공의 인수 주체로 애경산업 쪽만 있었어요. 근데 애경이 일단 뛰어들면은 그 다른 대기업도 아시아나항공에 관심을 보일 것이다 라는 예측이 많았어요. 그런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놓고 보니까 어때요? 그렇진 않았어요. 실제로 애경 말고 이제 아시아나항공을 사겠다는 주체는 없었고, 애경이 아시아나를 품을 수 있을 만큼의 자금을 조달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아시아나항공의 주가의 힘을 좀 빠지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썸네일에서 말씀드린 대로 KCGI의 인수 검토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KCGI는 아시겠지만 이제 한진칼의 그 경영권을 좀 위협을 했었던 그런 사모펀드예요. 특히 이제 사모펀드가 기업을 가져간 적은 굉장히 좀 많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런 기대감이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CGI가 현재 아시아나항공의 인수전 참여를 검토 중이다라는 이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에어 부산도 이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강성부 KCGI 대표가 이제 그 연합뉴스와의 전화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아시아나항공 인수 추진과 관련해서 투자 설명서를 받아서 검토하는 초기 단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딱 인수전에 공식적으로 참여하겠다 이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쨌든 투자 설명서를 받아봤다는 것 자체는 인수에 대한 의지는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얘기예요. 지금 KCGI가 그 한진칼의 경영권을 위협해서 사실은 이제 많은 그 대가들을 얻어내려는 노력들을 했지만 델타항공이라든지 이런 백기사가 출연을 하면서 실제로 이제 한진칼의 경영권이 좀 더 공고해지는, 다시 말하면 KCGI가 이제 얻어낼 것이 별로 없어지는 그런 위기에 봉착했기 때문에 KCGI 입장에서도 뭔가 이제 그 국면 전환을 위한 탈출구가 필요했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서 그 탈출구가 아시아나항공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아시아나항공을 인수를 본격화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동반돼야 되는 게 뭐냐면은 컨소시엄이에요. 컨소시엄이라는 것은 이제 다른 곳과 다른 사모펀드가 됐든 아니면 다른 기업이 됐든 다른 곳과 이제 연합을 해서 인수전에 뛰어든다라는 거죠. 왜냐면 KCGI도 어쨌든 단독으로 지금 아시아나항공의 인수전에 뛰어드는 것은 자금적으로 굉장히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이제 한진칼의 지분을 그동안 계속해서 사모았기 때문에 현금 자산들을 많이 소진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KCGI도 반드시 이제 컨소시엄 구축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관건은 컨소시엄 구축이 된다라는 얘기까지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 KCGI가 정말 아시아나항공의 인수의 본격화, 그 인수를 본격화하는구나, 이런 기대감이 커질 수 있고, 주가에는 뭐예요? 당연히 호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인수 의향 정도니까 실제로 컨소시엄을 꾸리는지 이 부분을 보시는 것이 현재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두 번째로 부각되는 모멘텀이 뭐냐면은 분리 매각이에요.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지만 지금 그 금호라든지 채권단 입장에서는 통매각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시아나항공이 가지고 있는 6개의 자회사를 통매각하기를 바라고 있어요. 왜 통매각을 하냐면 분리해서 매각하면 각각 다 따로따로 협상하고 협의해야 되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특히 이제 아시아나항공 중에는 에어부산이라든지 에어서울과 같은 알짜 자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알짜 자회사를 섞어서 팔아야지 조금 더 비싼 값을 받을 것이다 라는 계산이 있는 거예요. 통매각 원칙이라는 게. 그런데 이번에 보시면은 이제 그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 2분기의 실적이 상당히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실제로 분리매각 말고는 큰 방법이 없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우려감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됐죠. 그래서 현재 아시아나항공의 매각가를 한 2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2조 원 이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적자가 나고 불안정한 회사를 2조씩이나 줘서 살 수 있겠느냐라는 시장의 비관론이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대주주인 금호산업과 채권단이 아시아나항공과 함께 뭐 아시아나 IDT나 에어서울이나 에어부산 이런 기업들의 그 통매각 방식을 원칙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항공주의 실적이 계속해서 악화가 되다 보니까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 올해 2분기 실적이 1240억 원, 네, 적자입니다. 적자. 전년 동기비 적자 전환이에요. 환율이 상승하면서 비용이 증가했고요. 아무래도 일본 노선이 죽어가는 분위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의 이익도 악화됐고, 국제유가도 바닥을 찍고 완만하게 좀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적 둔화를 만들었고 매각가에 대한 의문을 발생시켰고, 이게 이제 분리매각에 대한 기대감으로 연결이 됐다라는 거예요. 아시아나항공을 분리매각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일단 아시아나항공에는 악재일 수도 있어요. 네, 악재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분리매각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노리는 기업이 에어서울이나 에어부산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오늘 에어부산 주가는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그쵸? 지금 윗꼬리를 약간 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두 가지 이슈예요. 첫 번째는 아시아나항공의 이제 인수전에 KCGI가 뛰어들 수 있다라는 것. 그러면은 약간 죽었었던 그런 인수 경쟁 분위기가 조금 더 살아날 수는 있겠죠. 두 번째는 통매각 원칙을 깨고 분리매각으로 선회할 가능성. 일단 분리매각하게 되면 매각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건 사실이에요. 나눠서 팔게 되면 사는 쪽에서도 부담 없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서 노리는 것은 분명히 에어서울, 에어부산 이런 알짜 자회사일 것이니까 에어부산에는 확실히 호재여도 아시아나항공에는 약간 좀 부정적인 이슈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어쨌든 지금 관점에서 그 앞으로의 그 전개 방향을 생각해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컨소시엄이 구성되는지를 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컨소시엄이 구성된다라고 보면은 제가 볼 때 아시아나항공은 주가가 어쨌든 재반등을 좀 시도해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여기서 뚜렷한 얘기가 안 나오고 시간이 좀 끌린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번 또 주가가 꺾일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KCGI가 뛰어드는 시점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항공사업이라는 게 앞으로 계속 안 되냐? 그건 아닙니다. 분명히 살아나는 시기가 와요. 근데 지금은 시기적으로 너무 안 좋아요. 사실 항공주가. 환율도 너무 높은 위치고 일본과 갈등도 있고. 근데 이 일본과 이런 갈등이 지금 장기화가 되곤 있지만 언제까지나 계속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분명히 완화되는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럼 일본 여행이나 이런 수요도 분명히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환율도 지금 1200원 위에 있는데 1200원 위에서 1300원 막 이렇게까지 폭등할까? 제가 볼 땐 가능성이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항공주는 지금 충분히 많이 좀 빠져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생각은 들기는 들어요. 그래서 KCGI가 진짜로 좀 진지한 생각을 가지고 이 아시아나항공의 인수전에 좀 뛰어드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맞다라고 한다면 아시아나항공을 비롯한 아시아나 관련 종목군들의 주가는 조금 더 밀어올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아시아나항공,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에어부산, 그 다음에 이제 아시아나 IDT도 있죠. 아시아나 IDT까지 묶어서 주가의 흐름들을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언급드렸듯이 일단 컨소시엄이 구성이 안 되고 단독으로는 아마 안 될 겁니다. 인수가. 그렇기 때문에 컨소시엄 구성이 되는지, 컨소시엄이 구성이 되면 반드시 또 기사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고, 실제로 이제 그 통매각이 아니라 분리매각에 대한 가능성이 어디까지 부각이 되는지, 네, 이런 부분들까지 좀 통합적으로 체크하셔서 앞으로 아시아나항공의 이 투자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